월드돔 하우스 1층 13평, 2층 9평짜리 자, 완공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중문이 있고요. 여기에 들어오시면 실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좌측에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넓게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 예, 2층입니다. 복층 구조. 자, 정면에 TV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실내에서 보는 외부 쪽입니다. 보시면, 자, 원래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기 좌측에 싱크대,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단이 2층이 이렇게까지 있습니다. 자, 크게 하면 이렇게 되고 줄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에 2층에 올라가게 되면 목을 해가지고 부드럽게 올라가는 쿠션감이 좋습니다. 자, 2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많은 사람이 있어도, 여기 9평형인데요. 얼마든지 있어도 애들도 뛰어놀기 좋고 어른들도 두 가족이 와서도 충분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고 여기 벽 쪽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저기 창은 키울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 좌우로 맞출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월드돔 하우스 22평형 복층형입니다. 감사합니다. 14평 확장형 높이 층고를 높여서 만든 14평짜리 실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완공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중문 있고요. 여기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주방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 있어 보면 TV가 이쪽에 벽걸이로 되어 있고, 실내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요거는 리조트라서 개방감이 뛰어나게끔 많이 높인 겁니다. 여기에 개별 난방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이게 방을 키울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넓힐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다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4평에 현관과 보일러실 포함해서 15평형이고요. 레이아웃에 얼마든지 키웠다 줄였다 방을 만들고 원하는 대로 별도의 공간을 다 마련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드돔 하우스, 여기는 공주 신풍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